아니 더운데 내가 가만히 보니까 땀이 나는데 자기들은 가만히 있으니까 안 더운 것 같아서. 추워? 누가 춥다고 그랬어?
옷 입어야 돼.
거기는 춥지. 거기는 저,
아니 여기는 갇혀져 있고 저기 문이 열어져 있어서 그래요. 스님이 계신 데는 공기가 안 통하잖아요. 그게 더우시죠. 좀 더우셔. 좀 더워.
저 병신은 죽게 생긴 놈이라 추운 거고. 죽을라도 살으니까 추운 거지 뭐 자기만 추워. 남들은 다 더워 죽겠다고 그러는데.
여기는 다 춥대요. 여기는 다.
왜 그러면 거기 앉았어? 자기가.
다 춥대요. 여기는 다.
문 열어놓으니까 더 춥다 그 말이야?
스님도 못 감기 오셔서 따뜻하게 계셔요.
엄청 생각해.
다락다락 덤벼.
어저께 과로해서 그래요. 예. 어저께 자기들 때문에 내 괜히 내가 신바람 나갖고
더워서
그 다 나서가는 감기, 목감기가 도로 터진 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삼국시대 문헌상으로는 고려 때 저술이 되지만 삼국사기와 삼국유사는 신라사 중심입니다. 거기는 백제나 고구려는 들러리고 신라사 중심으로 돼서 신라 얘기들이 대부분을 차지하는데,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것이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고 그 역사를 다 자기 것으로 많은 부분을 중-, 좋은 거 만들어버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됐지요. 그리고 유일하게 우리나라 삼국시대에 남아있는 문화라는 게, 에, 뭐 그 시대에 국교가 불교였기 때문이기도 하지만은, 에, 불교 문화가 보존성이 높아요. 비석이라든가 모든 거 기록물이라든가 보존성이 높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다 불교 유적, 불교 문화죠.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에는 뭐 기독교나 천주교가 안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유교와 불교인데, 그 가운데 삼국시대는 유학보다는 불교, 어, 불교 중심 사회였죠. 거기가 지배적인 그런 불교 사상이 지배적이고, 그 시대의 모든 것들이 우리나라의 지명이라든가 산 이름이라든가 강 이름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그 시절에 대부분 지어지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산천 경계 이름들이 대부분 다 불교, 어, 이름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남아있는 것도 그런 거고. 이 신라에는 역사의 기록물도 많이 남아있고, 어, 또 유물도 많고, 찻잔이라든가 그런 유물도 제일 많아요. 그리고 유일하게 신라의 안압지에서 출토된 이 신라 사람들이 쓰던 다완이 나왔어요. 안압지에서. 그 안압지는 왕실에서 전용으로 쓰던 에, 왕실의 말하자면은 유원지, 그 연회장입니다. 조선시대 왕궁의 연회장은 비원이라고 그러면은 신라시대 왕궁의 연회장은 안압지였지요. 그 안압지에다가 차를 마시고 찻잔을 버린 것이라기보다는 차를 마시고 거기다 제사를 모신 에, 그런 걸로 보여지는데, 그렇게 말하자면은 찻잔이 깨지지 않고 고스란히 이렇게 완전하게 됐는데 거기에다가 먹으로 붓글씨로 차다자가 쓰여진, 에, 정원다라고 하는 차다자가 쓰여진, 에, 글자가 쓰여진 그러한 다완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것은 완벽한 증거죠. 말하자면 그건 두 가지입니다. 역사 유물적 가치와 역사 문헌적 가치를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라차를 대변하는, 에, 그러한 유물로 남아있죠. 그러나 유감스럽게 우리가 오늘날 알 수 있는 건 신라시대에 차를 중국에서 당나라에서 많이 수입을 해다가 먹었고, 그 대표적인 기록으로 남은 게 계원필경의 최치원 선생이 차와 약을 싸가, 사서, 어, 고향에, 고국의 부모님한테 이렇게 보낸 기록이 있죠.
네.
그 사신다장이라고 하는 문헌이 정해집니다.
신다장.
이와 같이 정해, 저, 전해지는데, 에, 우리가 오늘 알 수 있는 제다법상에서는 문화적인 측면에는 그런 기록들이 많이 있지만 제다법은 알 수 있는 문헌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간접 문헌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다만 신라시대는 우리나라에는 차에 상표적으로 차 상품명이 없습니다. 무조건 차다자라든가 차명자라고 하는 글자로서 차 문화가 전해질 뿐이지 에, <coughs> 차 상품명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초이차라든가 뭐 또는 죽로차라든가 어, 이러한 차 이름이 작설차라든가 하는 차 이름이 없습니다. 그때는 그냥 차예요. 왜 그랬겠어요? 차의 이름이 붙으려고 하면은 몇 가지 이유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는 상품으로서의 거래가 가능해야 된다. 그것도 경쟁적으로 말하자면은 그냥 차라고 하는 걸 다 통용이 되는 게 아니라 어, 어떤 사람이 만든 차와 어떤 회사나 어떤 사람이 만든 차가 서로 다 똑같은 의미가 있을 적에 그걸 차별하기 위해서 차의 상표가 필요한 거예요. 차 이름이. 그런데 그런 경쟁력 있게 그걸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유일하게 우리나라의 기록상으로 알 수 있는 건 신라에서 대림에 가져온 차씨를 지리산에 심게 했다 해서 왕명으로 심었으니까 그건 어디, 어디 차밭이에요? 왕실 차밭이죠. 왕실에서 차밭을 관리해서 왕실에서 차를 따가지고 마시고 그러니까 차 이름을 붙일 필요가 없지요. 왜? 판매하는 게 아니니까. 왕실에서는 판매를 안 해요. 전부 왕실에서 사용하고 하사품으로 쓰거나 이러죠. 그러니까 신라에서 생산되는 차는 판매를 했다기보다는 판매를 안 했다라고 보는 것이 가장 정확해요. 통일신라 이후에 중국에서 유학하고 돌아온 선승들, 우리나라 신라 때는 오교 구선이죠. 선승들이 각 지방 왕실이 아니에요. 당시는 신라 왕실에는 교종의 세력이 다 둘러싸고 있었어요. 교종 세력 스님들이 왕권과 이렇게 가까운. 그러면 여러분들이 왜 교종과 선종을 어떻게 구분해야 되냐? 전문적인 구분을 안 해도 아주 객관적으로 간단한 구분을 아셔야 돼요. 교종은 인과법을 믿고 복을 지면은 극락에 나고 한다는 것이 교종의 주 경전의 내용이고 교종의 기본 정신이에요. 선종은 뭐냐? 내가 참선을 깨달, 해서 깨달아가지고 내가 부처가 되겠다라는 게 선종이에요. 그러면 교종하고 선종하고 싸움이 붙겠어요? 안 붙겠어요? 충돌을 하겠어요? 않겠어요? 교종이 볼 적에 정말 가증스러운 놈들이다. 지까지 놈이 어, 어떻게 깨달아서 부처가 되겠느냐. 물론 이해는 되지만은 이론적으로도 가능하고 부처님 경전에 나오고 그러니까 이해는 되지만 어느 세월에 하냐고요. 수백 생을 태어나서 닦아야만 가능한 일을 지금 생에 당장에 지가 깨달아 도, 저 부처 된다고 그러니까 교종에서 한마디로 웃어버린 거죠. 그리고 선종은 설득력이 약해. 참선을 어떻게 설명할 거야. 그런데 교종에는 논리정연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교종 세력이 말하자면은 신라 왕실의 귀족들이나 왕권과 이렇게 밀착, 밀착돼 있었죠. 그게 선승들이 붙을 데가 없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연히 변방으로 쫓겨나서 변방에 에, 많은 지방의 호족 세트, 그 지역의 오랜 전통과 재물과 권력을 가진 호족, 토호들과 이렇게 연계가 돼서 지방 문화가 일어나요. 왕권이, 신라 왕권이 약해지자 결국에는 지방에서 세력이 강한 사람들이 반란도 일으키고 뭣도 하고 이런 상태가 생기는 거예요. 후기 신라는. 그때 그런 사람들과 함께 대부분의 또 오교 구선 중에 상당수가 차가 생산되는 지역에 있어요. 중국에 유학을 해서 거기서 차를 마시고 차 생활을 하고 차를 부처님의 끄에 올리고 그런 생활을 하던 분들이 신라로 돌아와 보니까 신라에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지방에는 차를 재배하고 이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그 스님들이 차를 재배하는 법도 만드는 법도 알으니까 이 스님들이 차를 재배하고 만든 거예요. 쌍계사도 그런 대표적인 사찰이요. 저 장흥 보림사도 그런 곳이요. 수철화상이 했던 곳이죠. 상당수가 그와 같이 차를 재배해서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래서 결국에는 후기에 선종을 중심으로 한 차문화.